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밀크바오밥 바디워시는 1L 대용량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은은한 화이트 머스크 향이 매력적입니다. 부드러운 세정력과 보습 효과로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되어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진정한 샤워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도브 뷰티 너리싱 바디워시는 촉촉한 사용감과 은은한 향이 특징인 대용량 제품으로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뛰어난 보습력과 가성비로 추천할 만합니다. 3위입니다. 도브 뷰티 너리싱 바디워시는 은은한 향과 뛰어난 보습력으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줘요. 대용량이라 경제적이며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아브카 밀크 단백질 산양유 바디워시는 부드러운 베이비 파우더 향으로 1L 용량을 자랑하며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요. 피부에 좋은 성분이 가득. 1위입니다. 아브카 밀크 단백질 산양유 바디워시는 베이비 파우더 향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피부를 선사합니다. 지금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